안녕하세요. 오사카 특사 콘상입니다. 오늘은 누구보다 백제 유민을 챙겼던 백제계 왕 텐지텐노를 모시는 곳인 오미진구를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본의 정치적 의도를 품고 있는 신궁이라는 건 역시도 함께 알아두어야 할 곳이 되겠습니다.
およそよんひゃくメートル先、右方向です。
일본 고대 왕실의 족보인 신찬성실록에는 텐지텐노의 고조 할아버지인 제삼십 대 비다츠 텐노가 백제의 왕족이라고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텐지텐노의 아버지인 조메이 텐노는 나라 땅에 있던 백제천 천변에 백제궁과 백제대사를 세우고 그 백제궁에서 살았으며 죽었을 때는 백제대빈이라고 하는 백제식 삼 년상을 치렀다고 일본서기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역사에 있어서 아주 큰 사건인 을사의 변과 타이카 개신으로 유명한 텐지텐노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백제계 왕이라는 것 이외에 백제의 부흥운동을 지지하였으며 열도의 총력을 모아 파견한 백강전투에 참여한 것으로 더 유명한 인물이기도 하죠. 육백육십삼 년에 있었던 백강전투는 당시의 백제와 열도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생각됩니다. 조메이 텐노의 왕비이자 의제왕의 누이라는 설까지 있는 사이메이 텐노가 당시 열도에 있던 백제의 왕자 부여풍의 요구에 응하여 지원군을 꾸리게 되는데요. 그 준비에만 이 년 반이 걸렸을 정도로 당시 열도의 총 역량을 동원한 지원군의 규모는 어떤 의미에서는 상식을 벗어날 정도로 엄청났습니다. 왕이 대놓고 백제에 백제하고 있었던 것이나 본토에서 온 왕자가 이미 열도에 체류하고 있었던 것도 그렇고 또한 그를 도와 총력을 다해 부흥을 꾀하는 모습 등을 보면 어쩌면 이 당시까지도 희미하게나마 담로국이라는 제도의 흔적이 살아있진 않았을까 조심스레 억측을 부려보고 싶기도 하네요. 텐지텐노는 어머니였던 사이메이 텐노가 급사하자 그 뜻을 이어받아 지원군을 이끌었는데요. 백강전투에서 패하고 귀국한 후에는 나당연합군의 침공에 대비했으며 동시에 엄청난 수의 백제 유민을 열도에 정착시키고 적극적으로 지원한 왕이 되겠습니다.
이곳 오우미 진구는 그런 배경이 있는 왕을 제신으로 모신 곳으로서 천구백사십 년에 지어졌는데요. 그런데 그 천구백사십 년이 어떤 해였는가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조선에서는 창씨개명이 실시되었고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등의 신문이 폐간되었으며 강제징용이 본격적으로 행해지기 시작한 해입니다. 그리고 일제는 처음으로 대동아 공영권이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거기에서 더 나아가 독일, 이탈리아, 일본 삼 개국의 삼국 동맹조약을 맺은 해가 바로 천구백사십 년이 되겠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텐지텐노를 제신으로 하는 신궁을 세웠다는 것은 메이지 시대부터 이어져 왔던 왕가 신격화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으며 군국주의로 국민들을 몰아가는 정치적 꼼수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곳의 제신은 백제의 후손으로서 백제의 부흥을 위해서도 큰 힘을 보탰던 인물이었는데 이곳을 만든 이는 본토 백제의 후손들을 핍박하고 세계 질서를 어지럽힌 전범이었다는 것이 참 안타깝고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